브라보 my life. 정재삼의 만복가.
안녕하세요, 일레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매송면 야목리 산 칠십팔 다시 일 번지에 있는 창녕조씨 선영에 왔습니다. 제실 안내판을 보면 이 자리는 판중추부사 조계상 선생이 십 년 구산하던 끝에 효성에 감동한 어느 도사의 지시로 얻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미지를 보시면 문중선영답게 많은 묘소가 조성되어 있고 관리 또한 잘 되어 있습니다. 선영에 조성된 모든 묘소가 진혈에 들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국세에 진혈은 제한적으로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혈에 모셔진 묘소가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묘소가 있습니다. 형기적 안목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 국세에서의 진혈은 이 능선에서 형성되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많은 묘소 중에 어느 묘소에서 진혈을 생성했느냐고 묻는다면 사람마다 서로 다른 답을 내놓습니다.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은 지사마다 진혈을 찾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해서 오늘은 세간에 통용되고 있는 진혈을 찾는 방법과 문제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상에 전해지는 풍수고서는 많습니다. 그 중에 제가 애독하는 책이 곽박 선생이 저술한 금낭경인데, 금낭경 첫 장 첫 줄에 장자승생기야 오기행오지 중 인수체어 부모 본의 늑기 유해수음이라고 하였습니다. 풀이하자면 땅속에는 오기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생기 위에 장사를 지내야 한다. 부모의 재백이 생기를 얻으면 음덕을 받는다. 그 이유는 자식은 부모로부터 몸을 물려받았기 때문이다. 풍수지리 존재 이유와 장사 지내는 방법, 그리고 동기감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글귀가 풍수지리의 모든 논리를 관통하는 핵심 키워드이며 절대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약 이천 년 전에 설파한 이 내용을 실현하기 위해 세상에는 수많은 풍수이론이 대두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생기 위에 장사를 지내기 위해서 형기풍수와 이기풍수라는 풍수 논리가 세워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논리적으로 구축된 형기풍수와 이기풍수만 열심히 공부하면 누구나 진혈을 찾고 적확하게 점멸을 할 수 있을까요?
풍수에 입문하여 이론적으로 형기와 이기를 공부하고 몇 년간 답사하면 산의 형세가 눈에 들어옵니다. 산의 형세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진혈을 찾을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막상 현장에 나가면 진혈을 찾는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풍수의 꽃이라 할 수 있는 점혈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막막할 뿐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용을 찾는 것은 풍수 공부 삼 년이면 되지만 점혈은 십 년 공부해야 한다는 삼년심룡 십년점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으로는 풍수서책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십 년을 공부해도 진혈을 찾고 점혈을 한다는 것은 어렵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풍수지리의 대명제는 생기 위에 장사를 지내야 발복한다입니다. 그런데 정작 어떤 원리로 생기와 살기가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생기의 기적작용에 관한 내용은 어디를 찾아봐도 없습니다. 진혈을 찾기 위해서는 먼저 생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야 하는 것은 당연한데, 대다수의 풍수고서는 용혈사수만을 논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용혈사수 또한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중요한 것은 실제 존재하는 에너지인 생살기를 알아야 비로소 진혈을 찾고 적확하게 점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작금의 풍수에서 용혈사수로는 진혈을 찾을 수 없다고 생각했는지 언제부터인가 많은 풍수인이 엘로드와 같은 여러 도구를 사용합니다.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고 하면 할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기운의 음양을 구분 못하는 그런 도구는 신뢰하지 않습니다. 생기는 기운의 조화, 즉 음양의 조화로 생성됩니다. 음양의 조화로 생성되는 진혈을 찾기 위해서는 기운의 음양을 구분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진혈은 평면적 개념의 땅바닥이 아닙니다. 주변에 있는 모든 사격과 혈처가 만들어낸 입체적 개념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따라서 형기적으로 혈증이 완벽하다고 할지라도 사격에서 단 한 줄기의 살기라도 작용한다면 그 자리는 흉지입니다. 지금부터는 이 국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구는 이 자리를 혈이 용의 등을 탄 기룡혈이라고 합니다. 혈을 맺고 남은 역에 빠져나가는 능선이 끝에 가서 능선의 머리를 좌나 우로 돌려 멈추거나 또는 위로 치켜오른 다음 멈추는 경우를 기룡혈이라고 합니다. 이 국세에서는 묘역 앞에 솟은 작은 언덕이 있기 때문에 일부 풍수인들이 기룡혈 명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작은 언덕을 자기 안으로 보고 안산이 가까움으로 발복이 빠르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국세에서 기룡혈을 맺고 작은 언덕이 안산이 되려면 현무와 작은 언덕 사이에서 진혈을 형성하여야 합니다. 그렇지만 현무 방향으로 조성된 묘역에서는 진혈을 생성하지 않았습니다. 형기상으로는 기룡혈 명당으로 보일지라도 생기는 과룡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형기풍수의 한계입니다. 다음으로 이 국세는 작은 언덕을 두고 상하로 묘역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위에 있는 묘역은 질서정연하게 조성되어 생기가 중앙으로 내려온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생기는 청룡 방향으로 치우쳐 내려오다가 작은 언덕 아래서 백호 방향으로 방향을 틀어 진행합니다. S자 형태로 휘어서 진행하는 이유는 재실 쪽에서 불어오는 바람 때문입니다. 바람의 눈으로 바람의 마음으로 볼 수 있는 곳이 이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언덕에 올라온 생기는 선생의 조카가 되는 조익수 선생의 묘역에서 진혈을 생성하였습니다. 좌우로 두 개의 묘소가 조성되어 있는데 그중 청룡방의 묘소가 진혈입니다. 비석에 글씨가 지워져 재실 안내판을 보고 조익수 선생의 묘소라는 것을 알았고 진혈은 부인의 묘소라고 추측이 됩니다. 임기좌선으로 달려온 생기가 부인의 묘소에서 진혈을 생성하고 남은 여기는 이백삼십 도로 빠져나가 신도비 앞 논밭에서 수기를 만나 멈추었습니다. 조익수 선생에게는 무남동녀 외딸이 있었는데 조선 중기 문신인 홍담 선생과 혼인을 하였습니다. 홍담 선생과 창녕조씨 사이에서 이남 사녀를 두었는데 장남 홍종복은 증호조판서, 차남 홍종록은 홍문관 직제학을 지냈으며 손자 홍인은 세자시강원 사부와 돈영부 동지사를 지냈고 손자 홍원은 문과급제하여 관찰사를 지냈습니다. 홍담 선생의 묘소를 답사하지 않고 말씀드리는 것이 성급할 수도 있지만 홍담 선생의 자손에게 외가발복이 일정 부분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의 얘기를 정리하겠습니다. 명당이 발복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풍수지리는 진즉 사라지고 말았을 겁니다. 풍수지리의 긴 역사가 명당 발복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명당 발복이라는 결과값을 얻기 위해서는 진혈을 찾고 적확하게 점혈이 이루어져야 가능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생기의 기적작용을 체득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흔히 기운이 응집되고 뭉친 곳이 진혈이라고 하니까 기운이 세고 강하면 진혈인 줄 압니다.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긴다는 유능극강이란 말이 있습니다. 음양의 조화로 생성된 생기는 지극히 부드럽습니다. 생명을 잉태하는 가임 여성의 자궁처럼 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만사형통하세요!